안녕하십니까. 이성만TV 이성만의 종교를 넘어 이성만입니다. 귀신에 대한 담론은 예나 오늘이나 알듯 말듯하고 현대의 신경, 정신의과학으로도 신비 속에 남아있는 연구 영역입니다. 한자어 귀신의 뜻은 죽은 사람의 넋, 사람에게 화복을 준다는 신령을 의미합니다. 기독교 성경에는 귀신을 사람을 꾀는 악한 영 또는 사탄으로 기록하고 있고, 여타 종교에서도 귀신 이야기는 빠지지 않는 주제입니다. 또 전통적으로 귀신 존재성과 역할은 인류 역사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거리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귀신이란 불가사의하기에 동양적 사고에서는 가톨릭의 하느님을 표현하는 한자어 천주와 함께 기독교 하나님을 표현하는 대명사이기도 하여 언젠가 귀신에 대한 사고를 정리해 두어야겠다 생각하던 차에 수운 최제우 대선생의 글에서 나름의 정리가 되었습니다. 종교를 넘어 유익하시기 바랍니다. 일상적으로 오늘날 우리에게 귀신이라고 하는 한자어는 매우 깊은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독교의 하나님을 표현하기에 이만한 뜻글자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대부분 사람에게 귀신이란 서양의 영어 고스트의 번역어에 해당하는 의미이며, 공청자, 한서 등 전통적인 언어를 빌려도 요괴 그 이상의 뜻을 지니고 있지를 않습니다. 그러한 요괴의 특징은 그것이 하나의 독립된 실체적 존재로 인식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티비 드라마와 영화 등에서도 귀신과 요괴를 그렇게 그리고 있고 연출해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수운 최제우에게 귀신이란 정통적 주자학의 세계관을 표방하는 의미이며 천지 우주생성의 음양론의 변주일 뿐 일체 실체론적인 존재성이 없습니다. 다음과 같습니다. 예부터 천지인 삼재론에 있어 하늘은 양을, 땅은 음을 대변합니다. 동학론 모두에서 수운은 이 삼재를 설명하면서 천을 오행의 강으로, 지를 오행의 질로, 인을 오행의 기라고 표현했습니다. 즉, 기라는 것은 양기와 음기가 묘합하여 매우 잘 조화된 상태이므로 사람이 이 세상의 최령자, 즉 최고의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인간은 천과 지의 묘합인데 천은 펼쳐나가는 창조적 기운이 있고 지는 창조의 바탕으로서 수렴하여 되돌아가는 기운이 있어 이 천의 기운을 신이라 하고 지의 기운을 귀라고 했습니다. 이 신과 귀를 인간에게 적용해서 부르는 말이 혼과 백인데, 그래서 혼은 하늘의 기운이기에 죽으면 하늘로 퍼져가고 백은 본래 땅의 기운이기에 죽으면 땅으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중국 남송의 유학자로 유교 오경의 참뜻을 밝히고 성리학을 창시한 주자도 귀신이란 어떤 존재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 음양이 자라나고 줄어들고 하는 과정을 말하는 것이다. 사물에게 멈춤과 독을 주기도 하면서 화육시키는 과정, 구름이 끼고 비바람이 내려치는 과정이 모두 귀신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함을 볼 때 귀신을 비실체적인 우주 만물의 과정으로 논하는 수운과 주희의 이 같은 귀신 담론은 오늘날 우리에게 익숙지 않지만 조선 왕조의 유학자와 지식인들에게는 너무도 편안한 명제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도 서구화된 세계 속에 살고 있으므로 근원적으로 우리가 사는 환경세계의 생명성을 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수운에게 귀신이란 천지 생명의 다른 이름이지 고스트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수운은 천지를 귀신으로 파악하는 길만이 가장 합리적이면서도 가장 영성이 깊은 인식의 체계이며 하느님을 바르게 이해하는 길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동안 만나기 어려웠던 귀신에 대한 명료한 인식론 아닌가 생각합니다. 육 년 기도 끝에 수운에게 나타난 하느님의 최종적 자기 확인은 이러합니다. 지천지, 이 무지귀신, 귀신자 오야. 사람들이 천지만 알고 천지의 또 다른 영묘한 이름이라 할 수 있는 귀신은 알지 못한다. 귀신이 바로 나이니라 입니다. 감사합니다.